네, x절편은 마삼이고 y절편은
마삼 Y
그러니까 3, 4분면이구나. 네, 절편으로 구하시고요. 두 번째 직선은 꼭점이 있죠. 꼭점은 꼭 구하셔야 돼요. 꼭점이요, 오빠들 꼭점. 자, 이렇게 지나고 있는데 이렇게 지나고 있죠? 왜 이렇게 잘 안 그려지죠? 이거를 다 지우고 난 그릴 거야. 잘 그렸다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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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 하면 되겠네요. 마삼하고 마이. 자, 그렇게 하고요. 꼭점. 얘는 있지. A로 묶어. 누구야? 여기 들어간 애 누굴까?
X
여기 누가 들어갈까?
마이너스 Y
마이너스 플러스 1인가요? 그러면 A에 관계없이 지나는 점이 있죠?
1,
1,1, 1,1이야. 이 점을 지나는 거야. 근데 우리가 3, 4분면도 만났으면 좋겠거든? 그런데 여기서 이 A가 무슨 역할을 한다고요? 기울기 역할을 합니다. 기울기 역할. 이 기울기가 어떻게 돼야 3, 4분면에서 만나겠는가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? 자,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게 하나의 경계가 있겠고요. 또 이렇게 되는 게 하나의 경계가 있겠네요. 이거의 기울기는 얼마일까요? 얘가 빵 콤마 마이예요. X가 얼만큼 증가했어요? 1 증가할 때 Y가 얼만큼 증가하죠? 기울기 얼마죠? 3이고요. 여기는요. 자, 얘가 마삼 콤마 빵인가 봐요. 그럼 X가 얼만큼 증가했어요?
4.
Y가 얼만큼 증가했죠? 1입니다. 자, 그럼 요 사이면 돼요. 4분의 1보다는 좀 더 서 있고 3부터보다는 약간 누워있으면 3, 4분의 만나거든요. 안녕? 하면서 만난단 말이야. 그러면 는이 붙니 안 붙니? 그게 문제인 거지. 는이 붙을까요? 안 붙을까요? 안 붙어요. 왜냐면은 딱 3일 때는 여기서 만나거든요. 이건 3, 4분면이라고 볼 수 없잖아. 딱 4분의 1일 땐 여기서 만나. 얘는 3, 4분면이 아니거든. 그러니까 결국은 는은 붙지 않고 이게 답이에요. 그럼 알파가 4분의 1이고 베타가 3인 거거든? 그럼 두 개를 4배에서 곱하래. 정답 얼마일까요? 3입니다.